일단은 사실 뭐 이런 뒷광고 관련해가지고 요즘에 논란들이 좀 많잖아요, 그쵸? 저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한 사 개월 정도, 아니 사 개월이래. 사 년이 좀 넘었는데 거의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꾸준히 영상을 올리면서 약 한 십오만, 원래 십육만 정도였는데 떨어져가지고 구독자분들이 일단은 간단하게 뒷광고라는 말의 정의가 좀 있어요. 요즘에 좀 논란이 좀 많이 되고 있어가지고 저도 댓글도 달렸더라고. 뭐 뽀현욱님은 뭐 뒷광고 하신 적 없나요? 저도 사실 이제 뒷광고 말고 이제 광고를 해주실 수 있냐고 하셔서 연락이 온 경우들이 좀 있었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뭐 먹방이나 이제 제가 이제 먹방 컨텐츠라는 비제이가 아니잖아. 공짜로 보내드릴 테니까 혹시 먹어주실 수 있냐 뭐 그런 경우들은 많았어. 그리고 이제 뭐 소정의 뭐 금액을 드리겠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악 컨텐츠고 약간 보이는 약간 토크하는 이제 음악 비제이잖아요. 그리고 또 잘 먹지도 못하고 어 약간 거절을 했죠. 근데 이제 그 뒷광고라는 게 일단은 간단하게 어떤 게 뒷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유튜브에서 보면은 여기 좌측 하단에 유료 광고 포함이라고 이제 뜬 것들이 이제 그 광고 영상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그게 뜨는 순간 사람들이 이제 좀 잘 안 보게 되는 게 좀 있어. 사람들이 이제 잘, 아, 이거는 어떤 상품의 광고다 이렇게 여겨지기 때문에 안 보잖아요. 사실 나도 잘 안 보게 되더라고. 그게 살짝 걸려 있으면, 여기에 살짝 걸려 있으면. 그러다 보니까 그 광고라고 하지 않고 그냥 컨텐츠처럼 찍어가지고 내가 직접, 요즘에 내돈내산이라고 하잖아. 내가 돈 주고 내가 사서 먹는 약간 리뷰 컨텐츠처럼 그냥 내가 먹는 거죠. 근데 특히 요즘에 좀 많이 터진 게 이제 먹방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제 많이 터졌잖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막 이제 먹방 영상들이 좀 올렸었어요, 유튜브에. 그래서 제의들이 좀 들어왔었는데 제가 예쁘게 먹을 수 없, 없는 사람이, 저는 십오 분만 먹으면 끝나가지고 못하겠다고 했죠. 저는 주셔도 어차피 한 십오 분 먹고 입이 짧아가지고 더 못 먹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거절을 했어. 차, 차라리 내가 좀 잘 먹거나 아니면 좀 그냥 수익을 생각했을 때는 그래, 그, 그랬을 텐 이제 좀 하, 하겠다고 했어, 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이제 먹방 관련해가지고는 그 너튜브에 이제 그냥 제가 직접 산, 제가 직접 시킨 어, 그런 음식들로만 먹었죠. 근데 요즘에 이야기들이 좀 많더라고요. 마치 이제 어떤 업체에서 말 그대로 보내, 이제 보내주고 이거를 그냥 광고가 아닌 것처럼 해서 신메뉴가 나왔는데 리뷰하시는 것처럼 해가지고 이제 해주시면 얼마를 광고비로 드리겠다, 그러는 경우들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그런 큰 업체에서는 사실 이제 광고 제의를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음악 비제이잖아요. 음악 유튜버, 뭐 음악, 음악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뮤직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없는데, 어떻게 봤을 때는 좀 운이 좀 좋은 케이스인 것 같아. 근데 이제 사실 그러니까 음악 크리에이터 분들도 그런 약간 광고를 되게 많이 받아요. 뭐 광고라기보다는 뒷광고라고 어떻게 보면 볼 수 있는 그런 제의들이 들어오거든. 예를 들어서 저는 한 어림잡아서 좀 작게 생각해서 한 스무 번 정도 들어왔는데 제가 모르는 가수분 노래를 이제 커버를 해달라고 하는 거야. 커버를 해달라고 하고 금액을 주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소정의 금액을 어느 정도 이제, 그러니까 광고비지. 이제 연락이 와요. 어디 어디 소속사인데 어디 어디 이제 뭐, 뭐 엔터인데 어, 이번에 뭐 누구누구가 뭐 신곡을 냈습니다. 그럼 근데 저희가 이제 이거를 뭐 좀 홍보를 하고 싶은데 혹시 커버를 해주실 수 있으신, 있으신가요? 이래서 저한테 뭐 연락이 와요. 혹시 뭐 커버를 하시고 영상을 올리시면 얼마 정도를 어, 드려야 하나요? 이렇게 해서 연락이 와. 근데 진짜 많이 왔어. 제가 한때 이제 커버 영상 많이 올렸을 때는 진짜 하루에 몇 개씩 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laughs> 좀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게, 저는 이제 노래 커버도 되게 오래 걸리고, 그리고 제가 원하지 아- 않는 노래는 하질 않거든. 이제 목소리가 또 특이하고 좀 이제 음색이 좀 독특하잖아요. 약간 중성적이다 보니까 꽂히는 노래 아니면 커버도 안 하고, 저는 호불호도 좀 갈리고 욕도 많이 먹고 그러다 보니까 안 하는 거지. 아마 근데 음악 관련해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아마 엄청 많이 오셨을 거야. 저뿐만 뿐만이 아니고 조금 유명하다고 하는 이제 어, 유튜버나 뭐 크리에이터 분들은 진짜로 많이 들어오셨을 거야. 어, 뭐 얼마를 이제 광고비처럼 해서 드릴 테니까 커버를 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는 정말 내가 자, 내가 자의로 커버를 한 것처럼 이제 해주실 수 있냐 해가지고 어, 연락이 오는데, 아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이게 먹방이랑 또 다른 약간 뒷광고죠. 어, 내가 이 노래가 요즘에 너무 좋아가지고 어, 커버를 한 것처럼. 그럼 사람들이 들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연락이 왔었는데, 저는 좀 어떻게 보면은 운이 좋은 게, 제가 사실 이렇게 원하지 않는 노래들이나 원하지 않는 이런 뮤지션분들, 뭐 가수분들의 노래를 커버를 안 하다 보니까 전 다 거절했어요. 진짜 좋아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오히려 막 알려지지 않은 노래도 막 제가 노래가 좋으면은 커버하고 이러, 이러다 보니까 정말 말 그대로 뒷광고가 되지 않았던 거지. 그러니까 내 목소리에 좀 맞을 것 같으면 좀 커버해서 부르고. 네, 진짜 그래서 제 방송 보시면은 뭐야 얘는 뭐 특이한 곡, 뭐 이런 특이한 곡을 방송에서 처음 들어보는 곡을 부르네 이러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저희 방송은 또 유독 또 그렇고, 저는 약간 가사말 예쁜 노래들, 대중적 엄청 평소에 많이 듣는 곡들보다 막 그런 고, 극고음 곡들보다 약간 그런 곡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 좀 약간 고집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이제 유튜브 사 년 하면서 그런 경우도 많았어. 막 그냥 따로 광고 표시해주지 마시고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 뭐, 뭐 하나 드셔주실 수 없냐 방송 중에, 뭐 그러는 경우도 있었는데, 뭐 제가 딱히 그런 거에 흥미가 없었어. 관심도 없고 그런 광고 관련해서. 그래서 안 하겠다고 했죠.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길 것 같은 건 제가 안 해버렸거든요.
여러, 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전 되게 조심성이 있다 보니까 안 한 거지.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게 사실 사람들이 의도하지 않고 뭐 유튜버 분들이 하셨던 분들이 있을 거야. 뭐, 아, 이거를 광고로 올려야 되는 건지도 모르, 모르시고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사실 근데 변명의 여지가 없죠. 아무튼 속인 건 맞으니까. 이제 만약에 제가 그거를 잘 몰랐다면, 그리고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엄청나게 유명해지면 사실 광고가 문의가 진짜 완전 쇄도하거든. 이슈가 좀 되는 크리에이터면 이것 좀 혹시 해주실 수 있냐, 이것 좀 해주실 수 있냐 하면서 저희 가게 좀 홍보해 주실 수 있냐, 뭐 공짜로 다 뭐 대접하고 광고처럼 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식사. 근데 제가 야방을 또 싫어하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저보다 훨씬 더 유명하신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제 뒷광고라는 그 걸 모르시고 하셨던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는 뭐 광고 자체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되게 큰 광고들 있잖아. 정말 유명한 인지도가 더 크신 유튜버 분들이 이제 들어오셨을 텐데 말 그대로 그게 없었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하면 된다, 뭐 이런 가이드라인이라고 하죠. 가이드라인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고 하셨던 분들도 아마 많으실 거야. 근데 요즘에 뭐 광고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많다 보니까 한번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이제 유튜브 댓글로 뽀현욱님은 어떤 광, 뭐 뒷광고 하신 거 없냐고 말씀하신 분들도 물어보시는 분들도 막, 예, 있으시고 하셔가지고 논란들이 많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좀 다행이죠. 그런 논란들을 비켜갈 수 있게. 또 좀 아쉬워요. 이런 일들이 계속 좀 안 좋은 일들이 계속 벌어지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유니크하고 약간 특이한 거 좋아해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약간 비싼 쓰레기들 좋아해서 뭐 리뷰에도 도움이 안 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만 사다 보니까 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악방송이나 이제 음악 크리에이터 분들 경우도 뒷광고들이 사실 아마 많이 있었을 거야. 지금도 그런 커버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뭐 금액을 받고 이렇게 커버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또 문제의 소지가 있으니까. 저도 막 그런 제의 같은 걸 들었을 때 어? 이 정도 금액이면은 한번 해봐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또 논란의 여지가 있으니까 조심하고 신경 쓰면 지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더 앞으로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주시면 한번 열심히 저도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